공부를 진짜로 시작을 해야겠다부터 실제 실행하는 단계까지가 전 동기라고 보는데, 어머님들이 이제 상담을 할 때, 성적 안 좋은 학생 상담할 때 이제 와가지고 좀 정신 차리라고 좀 선생님께서 따끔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그게 동기를 부여해 주세요잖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그때마다 제가 하는 소리가 있어요. 아니, 제가 한번 만나서 얘기한다고 애가 동기가 부여되고 공부를 시작할 애 같으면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항상 진짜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근데 이제 홍 선생님 얘기는 이 방송을 딱 들으면 동기가 생긴다는 거지 않습니까?
음. 맞습니까?
네, 보장합니까?
입시왕 시즌7 학습동기 특집 엄마 공부가 하기 싫어요. 지금 시작합니다.
펜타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니쌤입니다.
안녕하세요, 홍프로입니다.
다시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지금 펜타킬 선생님, 홍프로님이 표정이 어두워요. 펜타킬 선생님 이제 뭐 그 손가락 빠는 거 아닙니까 또?
빨아야죠, 뭐. 네.
<laughs> 펜타킬 선생님은 이제 설명이 이런 게 많은데 자꾸 취소되고 이런 상황이고, 예, 홍프로님도 이제 기존에 이제 학원 하시다가 코로나에 직격탄을 <laughs> 맞지 않았습니까?
저도 몰랐는데 학원이 중위험 시설이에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밀집해서 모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집합금지 명령을 자꾸 내려가지고 예, 이번이 좀 마지막 위기라고 봐요.
네. 네. 네.
백신이 거의 상용화 단계 왔기 때문에 여기 풀리면은 그래도 조금 이제 낫지 않을까.
아. 네.
이게 홍보 선생님이랑 저의 인생 철학의 차이입니다.
예.
네. 원래 인생이란 거는 이게 마지막 위기다 할 때 또 위기가 또 옵니다.
왜요? 네.
그렇지. 한 번.
늘 위기는 항상 옵니다.
예. 한 번 더 옵니다.
예, 한 번 더 오는 게 아니라 계속 죽을 때까지 위기입니다.
예.
인생은. 예.
지금 공지사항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홍프로님 겨울방학 특강 진행하고 있죠, 그렇죠?
원래는 겨울방학 특강 뭐 윈터 스쿨 해가지고 오프라인만 했는데 이번에는 영어 박지현 선생님 수학하고 제가 영어를 해서 온라인으로 개설을 했어요.
아, 온라인 수강.
네.
예.
그래서 뭐 거리가 좀 있거나 아니면은 좀 무섭다 하시는 분은 집에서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온라인을 준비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 입시왕에 들어오면은 공지사항에 제가 잘 올려놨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이사 가지 않습니까? 다음 주에 입시왕 스튜디오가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만약 돈이 많이 필요해요, 저희가. <laughs> 예, 그게 핵심입니다.
그게 핵심이죠. 네.
그래서 입시왕이 광고가 물밀듯이 갑자기 쏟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입시왕의 가장 오랜 친구죠. 우송대학교, 그리고 청주대학교, 모든 여성을 위한 동반자 아나플랜, 또 새 식구가 들어왔죠.
미래를 위한 확실한 투자, 원진 성형외과. 이거보다 더 확실한 투자가 있습니까?
뭐, 예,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네.
네.
특별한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 방송 광고 듣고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심지어 학생뿐만 아니라 어머님들에게도 혜택이 있습니다. 제가 강력히 얘기해서 우리 방송 어머니들 많이 듣는다.
맞습니다.
예.
예.
아이 핑계로 같이 상담 받으러 갔다가 이제 같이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고 오시는 방향으로.
예. 또 마지막으로 스카이 비타민, 이것도 이제 처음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무기력하거나 힘이 없거나 이런 증상 많이 호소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이제 여름에 방송도 한번 했었는데 그거랑 연결시켜서 사실 저희가 살짝 같이 개발을 좀 했어요.
정확히 얘기하면 저희가 개발한 게 아니라 아이들의 어떤 무기력한 상태 이런 것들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알려줘서 그거에 좀 약간 예.
그쵸. 맞습니다. 예, 아이디어를 저희가 같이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스카이 비타민, 이것도 역시 입시왕 전용몰에서 아주 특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스카이 비타민 먹으면 스카이 갑니까?
뭔 개소리야! 자, 그러면 나날이 번성하고 있는 <laughs> 입시왕 방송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방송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방송 주제를 미리 받지 않았습니까? 펜타킬 선생님. 펜타킬 선생님이 이거 과연 방송 가치가 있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 교육 뭐 전공했지? <laughs> 그게 교육, 죄송합니다.
심리, 교육 심리 같이
아, 너무
예,
다뤄놓고 진짜.
너무 너무 관심이
예.
네.
없네.
교육 심리를 정통파로 공부하신 홍프로님께서 이게 뭐 학습 동기를 가지고 주제로 한번 방송을 꼭 하자 하고 이걸 거의 몇 달 전부터 얘기를 했었거든요. 드디어 홍프로님이 준비를 해서 이제 다 같이 한번 모였는데 펜타킬 선생님 이 원고 한번 보셨잖아요.
네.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는 사실은 근데 뭐 교육학을 전공하진 않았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두 분보다 제가 또 뛰어난 현장적인 어떤 체화된 지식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 바탕으로 봤을 때 과연 효과가 있을까? <laughs> 이게 과연 애들한테. 네.
아주 쓸모없는 얘기다. 저도 상담하다가 보면 제일 답답한 게 학습 동기 문제. 그래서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공부하려고 하거나 하여튼 뭐 좀 좋은 대학을 가고 싶다는 마음만 생겨도 한 80%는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맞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애들이 당연히 좋은 대학 가고 하는 마음은 있는데 저는 그게 동기라고 보진 않아요.
예.
공부를 진짜로 시작을 해야겠다부터 실제 실행하는 단계까지가 전 동기라고 보는데, 어머님들이 이제 상담을 할 때, 성적 안 좋은 학생 상담할 때 이제 와가지고 좀 정신 차리라고 좀 선생님께서 따끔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동기를 부여해 주세요잖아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그때마다 제가 하는 소리가 있어요. 아니 제가 한번 만나서 얘기한다고 애가 동기가 부여되고 공부를 시작하래 같으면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항상 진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홍 선생님 얘기는 이 방송을 딱 들으면 동기가 생긴다는 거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네, 보장합니까?
네, 네.
동기라는 게요, 제일 어려운 주제입니다.
벌써부터 이제 자신이 없다는 얘기죠.
네, 네.
아니요.
예.
교육심리 분야에서 제일 어려운 주제입니다. 그래서
아이의 동기를 자극하기? 네.
이게 되면 제가 봤을 때 교육학가 없어집니다.
기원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실패한 분야예요, 사실은.
하긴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교육학이 있는 거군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laughs>
네.
제가 그 석사 논문으로 학습 동기를 쓰겠다고 찾아갔어요, 교수님한테.
네네.
교수님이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석철아, 그거 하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요? 그러니까 네 선배들이 다 그거 했다가 제때 졸업을 못했다. 오래 걸려서 <laughs> 힘들다.
아, 오래 걸린다?
정답이 없고 워낙 개인차가 크고 문화권마다 다르고 이게 손에 잡히지 않아요.
자, 그게 오늘 결론입니다.
자, 방송 접어.
공약이요?
저희 방송 듣고 아, 우리 아이가 바뀌었어요.
네네.
이런 댓글이 3개 이상 달리지 않으면 <laughs> 제가 딱 3개만 보게 3개는 달려야 되지 않나?
왜 나만 그래?
우리 지금 15만씩 듣는데.
아,
<laughs> 네, 우리 아이가 바뀌었다는 글의 어떤 덧글이나 게시판 글이 3개 이상 달리지 않으면 은퇴 어떻습니까?
예.
은퇴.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 정도의 어떤 각오로 네, 방송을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학습 동기가 있는지 없는지 그 확인 먼저 해볼게요.
네. 네.
요 6가지 기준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6가지 중에서 3가지가 해당이 되면은 학습 동기에 좀 이상이 있다라고 좀 진단을 하거든요.
예.
6가지 기준이 뭔지 한번 하니쌤께서 읽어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첫 번째, 자주 머리 배가 아프다. 두 번째, 수면 습관, 식습관, 성격이 변한다. 세 번째, 여러 과목에서 성적이 떨어진다. 네 번째, 학교에 가지 않으려 한다. 다섯 번째, 사회적으로 위축되어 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삶의 흥미를 잃어버린다.
여기 중에서 세 가지의 문제가 있으면 얘가 지금 공부의 동기에 문제가 있다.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의심. 그럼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네요.
네.
성적이 안 좋은 아이들 중에 이런 특징이 있는지를 보고, 그럼 방금 제시한 6가지 중에 특징이 뭐가 있는지를 보고 3가지 이상이면 동기에 문제가 확실히 있구나라고 받아들이시면 되고, 반대로 성적이 되게 좋았는데 우리 애가 지금 최근에 떨어졌어. 그런데 이런 문제가 최근에 발견됐다 그러면 얘가 지금 동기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이해됩니까?
발견됐어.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부모님들의 자제분이 요 것 중에서 3개 이상 해당이 된다 하시는 분은 더 집중해서 방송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간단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3가지의 어떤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어떤 게 제일 효과가 좋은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첫 번째, 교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을 들어요. 여기까지는 똑같죠? 교수님이 그 수업에서 노트를 제공을 합니다. 이전에 선배님들이 했던 족보 이런 거 다 제공해 줄게. 모든 수업을 다 녹화해서 언제든지 다시 볼 수 있게 제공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풀 패키지를 제공해 줍니다.
요즘 인강 선생님들이 많이 이러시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요게 1번이에요.
네.
자, 2번은 교재랑 수업은 똑같습니다. 교수님의 목소리를 녹음하는 녹음기를 제공해 줍니다. 자, 세 번째는 전통적인 방법이에요. 수업 들으면서 교재에다가 바로 필기하는 거예요.
네. 필기하고 졸면 분필 날라가고.
네. 졸면 놓치는 거죠.
네. 네.
이렇게 1, 2, 3번이 있습니다.
이게 뭐 차이가 있어요, 근데?
되게 큰 차이가 있는데
아, 그래요? 자, 펜타킬 선생님 몇 번 갑니까?
아니 이거 다 들으시면 당연히 1번이 되게 효과가 크지, 이거를 굳이 3번이 가장 효과가
1번. 아, 난 약간 함정이 있어. 전 2번 갑니다. 2번.
초중고 학생들을 전 세계 문화권에서 시험을 해보니까 3번이 제일 학습 효과가 좋았어요.
네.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3번, 2번, 1번 순으로 학습 효과가 떨어집니다.
있어.
어쨌거나 결론은 그렇게 나왔고, 그럼 이제 그
아, 이게 뭐 실험이 있어요?
누가 결론을 냈는데 그 사람 데리고 누구의 이름이 뭡니까?
이름이 누구 이 사람 그 교수 이름이 있을 거 아니야 또.
이름이 뭡니까?
마이크
마이클
한석봉입니까?
맥도날드라고 이걸 이제 그 해석을 하는 연구자의 몫인데 어떻게 해석을 했냐?
예. 네.
앞으로 네가 언제든지 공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마음의 편안함, 그게 오히려 학습의 동기를 떨어뜨렸다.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뭐 노트, 인강 다 주니까 그게 든든하게 갖고 있으니까 아이들이 뭐 꼭 지금 해야 되나?
그렇죠. 네.
이렇게 되나 보네요.
다시 들을 수 있어. 다시 공부할 수 있어. 언제든지 할 수 있어.
3번은 지금 이 순간이 아니면 이제 이 못 들을 수도 있으니까. 예, 예.
놓치면 끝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집중하고 이걸 지금 아니면 안 된다 해서 더 열심히 하는. 예.
주제랑 다 수 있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좀 실험이 잘못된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딴지 갑니다. 딴지. 예.
<laughs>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자 하는 아이들이 기준인 것 같지. 예를 들어서 필기는 공부에 관심이 없는 애들은 필기도 안 하잖아요.
네.
아시잖아요. 멍 때리고 있는 거. 네.
아,
차라리 저는 그런 아이들한테는 1번이 낫다고 봐요.
아, 이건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
차라리. 예, 넌 어차피 필기도 안 하잖아.
이거 좋은 방법, 좋은 반론입니다. 이거.
이게 뭐냐면은
예.
네.
물론 3번보다 1번의 결과가 좋은 아이들이 있어요.
있겠죠.
네.
예.
그지만 이제 표본수를 1000단위 만 단위로 돌려서 이렇게 평균치를 비교해 보니까 차이가 나타나더라.
그 표변에
평균적으로
아.
한국 학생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아.
이거는
아니 더글라스 선생님이 하셨는데 <laughs> 한국 있다고요?
아니 한국에 있는 많은 이제 교육학과에서 실험을
예, 김 박사도 했어요. 김 박사.
알겠습니다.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네.
네네네.
<laughs> 자, 이제
인정하고 일단 이 부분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왜 얘기해 드렸냐?
네.
동기의 출발은 결핍입니다. 뭔가 부족해야지 그걸 얻고자 노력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죠.
통장에 100억이 있어. 그럼 저는 한 100억 더 벌고 싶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 난 1,000억대 부자가 되고 싶어. 내가 1,000억이 있어. 아, 난 2,000억이 벌고 싶어.
그 900억이 없기 때문에 동기가 생기는 겁니다.
예.
제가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엄마는 어릴 때 언니가 썼던 책으로 공부했어.
네.
야, 너는 네 방 있어.
있었는지.
학원 보내줘.
그래.
독서실 보내줘.
응?
등하교 라이딩 해줘.
밥 먹여줘.
도대체 네가 뭐가 부족해서 공부를 못해?
치킨 사줘.
바꿔 얘기하면 아까 실험에서 이제 본 대로 부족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결핍이 없다는 거죠.
그래요?
동기가 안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본론은 학습 동기 가장 많이 하는 실패하는 방법 3가지 그리고 성공하는 방법 3가지를 제가 이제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학습 동기 실패하는 방법 top3. 그 첫 번째는 너는 꿈이 뭐니?
네.
저는 공부를 안 하는 게 꿈입니다.
어? 진짜 사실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거 뻔해요.
네.
교사, 의료계, 법조계, 뭐 경찰관, 소방관, 운동선수, 뭐 셰프 이 정도면 90% 들어옵니다.
네.
모범 답안에 가까운 이제 꿈이고 전통.
이게 전통. 예.
그다음에 사실은 아이들은 연예인, 프로게이머, 유튜버, 뭐 뷰티 관련 이런 것들도 하고 싶어요.
본 꿈을 얘기하면은 어른들한테 혼나요.
예. 아, 뭐라고 하니까.
그렇죠.
예.
너는 세상 물정을 그렇게 모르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혼나기 때문에 혼 안 나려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럼 애들이 그러겠죠. 엄마가 몰라 이렇게.
그래서 싸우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학습 동기를 키워주려고 꿈 얘기를 시작했다가 싸움으로 끝납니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근데 왜 싸움으로 끝나냐면은 진짜 아이들은 건물주하고 싶어요. 건물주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놀고 싶은 게 꿈입니다.
네.
이게 진짜 꿈이에요.
그렇죠. 예, 모든 인간의 공통된 그거죠.
네. 근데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럼 또 어떤 애들은 입을 닫아요. 너 꿈이 뭐냐? 그럼 없는데요? 그럼 또 혼나요. 너 꿈도 없냐? 진짜 양난이에요. 있어도 혼나고 없어도 혼나는. 이건 뭐 여담이긴 한데요.
<laughs> 예.
혹시 두 분 학창 시절에 솔직한 꿈이 뭐였어요?
예.
커서 뭐 되고 싶었어요?
혁명가였습니다. 혁명가.
목사님 아니었어요?
혁명가.
혁명가?
예.
혁명가를 통해서 뭐를 이루고 싶었어요?
그냥
그냥
혁명을 이루고 싶었죠. <laughs> 세상에 대한 모든 것.
그때 불만이 좀 많으셨죠?
예. 가난과 부. 내가 부자가 되고 부자를 가난하게 만든다.
하니쌤은 학창 시절에 꿈이 뭐였어요?
전 진짜 없었어요. 진짜. 그냥 예, 예.
아니 근데 솔직히 뭔가 하고 싶거나 되고 싶거나 원하는 상태는 있지 않았어요? 어떤 상황을 내가 나중에
확실한 거는 지금 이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렇지.
<laughs>
이렇게 뭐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딱히 안 하고 그냥 재밌는 거 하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다 이렇게 살아왔거든요. 예.
여기서도 두 분이 차이가 나는데 펜타쌤은 저기 안동에서 척박한 환경에서 살았고 <laughs> 하니쌤은 강남에 그래도 나름 안전 환경에서 살았습니다.
예. 아, 맞네.
네, 이런 거 그냥
예, 저는 결핍이 없었네요.
근데 저희 뭐 예전에 진짜 저는 진짜 척박하게 살았습니다. 제가 그거 얘기하면 이제 아마 어머님들 다 우실 거기 때문에 제가
아, 네네, 그건 인정을 합니다. 네. 네.
예.
얘기는 못 하겠지만, 네.
네. 아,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한 4학년짜리 여학생을 가르친 적이 있었는데 예전에 뭐 이런 꿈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근데 그 애가 뭐라는 줄 아세요? 선생님, 저는 구급 공무원이 되는 게 꿈입니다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구급 공무원이 뭔 줄 아니? 그러니까 아니요, 모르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 그러면 모르는데 왜 되고 싶어? 그러니까 엄마가 그게 짱이라고 그걸 되라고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꿈을 주입시켜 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주입식도 안 된다. 조금 더 고단수의 어떤 부모님은 이런 방법을 씁니다. 고등학교 2학년 남학생이었는데 아버님이 너무 답답해서 이 아이 학습 동기를 키워주겠다고 전국 명문대학교 탐방을 가자고 했습니다.
음. 음.
전국의 명문대학교를 아버지랑 같이 다니면서 캠퍼스에 들어가 보고 야, 이 공기를 마셔보렴.
네. <laughs>
다르지 않니? 가서 식당 가서 식사도 해보고 야, 명문대학교는 밥도 이렇게 잘 나온단다.
예. 예.
다니고 싶지 않니?
네.
이런 걸 이제 유도하고 일주일간 아이랑 같이 전국에 있는 저기 뭐 지방에 뭐 카이스트 해가지고 다 투어를 한 거예요.
네. 네. 그 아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돌아왔습니다. 딱 애가 그랬어요. 다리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야, 대학교 보니까 아, 나도 가고 싶고 열심히 공부하면은 여기 다니는 선배님들하고 같이 같은 수업을 들을 수 있고 그러는 거 희망이 안 생기냐고 물어보니까 애가 뭐라 그러냐면은 아이, 올라가지 못하려면 쳐다보지 말아야죠.
네.
그러더라고요. 야, 너 그러면은 너 아버지한테 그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전혀 쓸모가 없었네.
그러니까 에이, 그렇게 말하면 맞아 죽죠. 어떻게 얘기했어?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버지 표정이 좋아졌다고.
아, 그게 억지로 하면 안 된다.
억지로 해도 가끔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90% 이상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경우 있어요. 제가 만난 중3짜리 여학생인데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야, 너는 왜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니? 물어보니까 저는 되고 싶은 게 있대요. 영화 감독이 되고 싶대요. 야, 너 공부 좀 그만해라. 이 말이 나올 정도로 공부를 하더라고요. 이런 경우라 그러면은 꿈으로 공부를 한 학습동기가 되는 거죠.
꿈이나 목표를 갖다가 억지로 주입하려고 해봤자 안 된다.
학습동기 실패한 방법 TOP3 두 번째입니다.
예.
너 공부 잘하면 용돈 줄게.
이거 먹히는데?
이건 되지, 이건 먹히지 않습니까?
먹히지 않나?
아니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보다 더 확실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그렇지. 제 동생이 돈 받고 사실 명문대 갔거든요.
몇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요. 하버드 이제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님이 집에 있는데 어느 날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이분 이름은 뭡니까? 맥도날드입니까 또?
아, 이분 이름은
롯데리아로 합시다.
롯데. <laughs>
<laughs>
동네 아이들이 몰려서 시끄럽게 구니까 나가서 얘기한 거죠. 절로 가서 놀아라. 근데 그 다음날 애들이 또 온 거야.
예.
교수님 살짝 이제 언성을 높이면서 좀 이제 단호한 목소리로 절로 가라 이제 얘기를
열받았어? 네.
Go away.
했죠. 근데 그 다음날 애들이 또 온 거야. 왜 자꾸 오냐? 가라. 근데 그 다음날 또 온 거야. 내가 지금 <laughs> 하버드 대학 심리학 교수인데 뭔가 다른 방법으로 이 아이들을 좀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라고 이제 고민을 해본 거예요.
네.
왜 저 옆에 운동장에서 놀지 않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거기 가면은 큰 형들이 있어서 우리가 못 놀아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 공간이 공차기 좋은 공간이었던 거예요.
아.
누가 없기 때문에. 자, 이 교수님은 아이들을 그곳에 놀지 못하게 하는 거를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이렇게 했습니다.
네.
아까 얘기했던 공부 잘하면 용돈 줄게 요 이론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야, 아 오케이. 그럼 니들 공 잘 차는구나. 앞으로 여기서 놀 때마다 우리 아저씨가 이렇게 사탕을 줄게. 이렇게. 그러니까 아이들이 엄청 열심히 하는 거예요.
애들이 막 때로 몰려오지 않습니까?
뚜루 몰려왔어요.
<laughs> 야 저기
더 많이 왔어?
야, 여기 오면은
사탕 준다.
호구가 있다, 야.
저기 <laughs> 우리가 소란을 피우면 피울수록 사탕을 더 준대.
<laughs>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막 1인당 3개, 4개씩 뿌린 거예요. 아, 이제는 사탕이 좀 줄어서 한두 개밖에 못 주겠다는 거예요. 그 애들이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낫네 하면서 놀면서 사탕을 받았어요. 하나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 애들이 예전에는 사탕을 세네 개 주다가 지금 하나밖에 안 줬지? 그래도 없는 것보다 낫다 놀다가 드디어 이제 선전포고를 합니다. 더 이상의 사탕은 없다. 그러니까 애들이 뭐라 그랬냐면은
와. 할배요 지금 장난하나? <laughs>
사탕도 안 주는데 뭐하러 여기서 해? 딴 데 가자.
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근데?
공부를 하면은 뭐 용돈을 준다, 휴대폰을 사준다. 그 하는 행위 자체를 되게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거라는 걸 암시하는 행위거든요. 아이들이 공이 처음에는 공놀이가 좋아서 공을 찾는데 물질적인 보상이 생기는 순간 공놀이 자체는 의미가 없지만 아이들이 원하지 않았는데 저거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인식이 돼버린 거죠.
아.
처음에 목적이 바뀐 거지. 공놀이에서 사탕 받는 걸로.
아, 그렇네.
그렇죠. 예.
예.
아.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은 가끔씩 집중이 되고 성취감을 느끼는 순간들이 오거든요. 공부를 하면은 뭘 줄게 하는 순간 그거에 대한 원천 봉쇄를 하는 거죠. 효과가 이제 있는 케이스도 있죠.
예.
근데 이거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나 돈 필요 없어.
네.
나 휴대폰 필요 없어. 나 공부 안 할래. 이런 식으로 뭔가 제안했던 그 자체를 굳이 내가 그걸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나라고 느끼는 순간 그거의 의미는 사라집니다. 이 방법으로 아까 하니쌤 동생처럼 성공한 아이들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있으니까 쓰는데 그 아이들은 왜 성공했냐?
예.
그 외적 동기라 그러거든요. 외부의 돈이나 이제 그런 것들을.
네네.
그거를 통해서 내적 동기로 이제 옮겨간 거예요. 처음에는 그 돈을 받고 싶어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시작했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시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지라는 내부적인 요인이 생긴 거죠.
음.
휴대폰 받으려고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내가 평균 늘 60점대였는데 나는 공부를 못하는 아이인 줄 알았는데 공부를 해보니까 성적이 오르네? 나도 하면 되네? 요거를 느낀 거죠. 성적이 달라지니까 주변 사람들에 대한 대우가 달라집니다. 어떻게 보면 안 좋은 건데 학교에서는 아이들의 성적에 따라서 선생님이나 친구들의 표정, 말투, 눈빛, 친절도 등이 딱딱 그 레벨에 맞게 대해줍니다.
네.
그러니까 그 달콤함을 잃고 싶지 않아서 공부를 더 하게 되는 선순환으로 돌아가는 거죠.
궁금한 게 있는데 어쨌든 돈 이런 걸로 한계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 혹시 홍프로쌤이나 하니쌤은 돈을 아무리 줘도 팔지 않는 물건을 가지고 계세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서는 뭐 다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럼 아무리 돈을 줘도 하지 절대 안 할 거다 이런 행동이 있으세요? 이런 범법적인 거 말고 예를 들어서 내가 돈을 주면
범법적인 행동 말고요?
네.
종로 한복판에 가서 30분 동안 미친 척하고 와라.
그 돈의 액수에 따라서 <laughs> 달라지겠죠.
자, 이겁니다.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으로 해결 안 되는 일이 없어요. 돈으로 해결이 안 된다? 그거는 돈의 액수가 적어서 그런 겁니다. 예?
이제 반론 들어왔습니다. 이건 돈 액수 문제 아니냐.
그렇죠.
어? 엄마가
총알이 부족해서 나오는 현상이다.
어느 순간 무리한 요구를 하게 됩니다. <laughs> 예컨대 부모님의 월수입이 있는데 아이가 점점점 감당하기 힘든 요구를 하게 됩니다. 학습 동기 실패하는 방법 TOP3. 세 번째, 넌 고생 좀 해봐야 돼. 애들이 너무 세상 물정을 몰라서 공부를 안 한다.
음.
이렇게 공부 안 하다가 나중에 힘들 텐데 라는 말씀을 많이 하거든요.
음. 많이 하시죠. 예.
실행에 옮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고2 남학생이었는데 부모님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데 그 농번기 때 바쁠 때 있잖아요. 애를 보낸 거예요. 네가 이렇게 농사를 해보면서
음.
적성을 찾은 거죠.
얼마나 힘든지 이제 깨달아라. 그러면서 부모님 생각에는 아이가 엄마 내가 일해보니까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쉬운 거였어.
그치.
저 이제부터
털썩 무릎 꿇고 앉으면서 어머님 죄송합니다.
열심히 공부할게요.
제가 그동안 부모님의 노고를 몰라뵈서 죄송합니다.
<laughs>
공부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각했으나 그러나
이를 기대했는데 아이가 어떻게 했냐면은 아이가 이러는 거예요. 아씨, 내가 이걸 왜 해야 돼?
<laughs> 당연하지.
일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흐지부지 끝났어요. 아이는 아이들을 고생하고.
아이와 부모님의 관계는 멀어졌겠죠.
그러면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남학생들은 말이 안 되는 거고 여학생들은 어떨까? 진짜 철없는 여학생이 있었는데 고1이었는데 친척이 어디 공장을 하나 봐요.
네.
거길 보낸 거예요. 방학 때 한 달간 너 일하고 오라고. 의욕이 없으니까 애가 일 열심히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공장에서 방해만 되고 그 아이가 점심 먹고 집에 갔다 그러더라고요. 그 해병대에서 <laughs> 눈빛이 변하고 이제 그런 케이스들은 왜 그러냐? 예전에 고등학생 남학생인데 본인이 스스로 택배 상하차 알바를 한 거예요.
예.
너무 집이 가난했던 거야. 그래서 얘는 돈을 벌어야 했어요. 그래서 얘가 알아보니까 그게 돈을 제일 많이 준대. 그래서 주말에는 가서 그거를 하고 주중에는 공부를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아이는 정말로 공부가 제일 쉽다고 얘기했어요. 공부할 때 그 정신력과 눈빛이 아까 얘기했던 그 살벌한 눈빛 있잖아요.
네.
그렇게 공부해서 원하는 대학교에 들어가서 지금 변호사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왜 그럼 이 아이는 됐고 저 아이는 안 됐을까요?
네.
앞에 그 케이스는 아이들이 알아요.
네.
이거는 체험이라는 거. 며칠 뒤면 내 삶을 돌아갈 거고 이거는 단지 부모님이 나에게 너 정신 차려보라고 이제 고생을 시킨다는 걸 안다는 거죠. 일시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후자의 아이는 나 진짜 지금 공부 열심히 안 하다가 평생 나 이 일 해야겠구나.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그 정도의 어떤 압박감을 느끼면서 공부했겠죠.
지금까지는 안 되는 방법 쭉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잠깐 쉬었다가 그러면 어떻게 되게 할 건지 요 얘기가 효과가 없으면 홍프로님께서 은퇴를 하시기로 <laughs> 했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시왕 유튜브 TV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 다음 주에도 정신 차립니다.